지금 날씨가 좋아서 자전거를 빌려서 한번 타고 가볼까 하는데 참 특이하게 지어놨어요. 입에다 직접 넣어주는 수준이에요. 어, 여기가 포인트네. 아, 맛있어 보여요. 예. 자세 나오죠? 예. 상해 입국했습니다. 백사십사 시간 무비자 입국했는데요. 어, 굉장히 친절하고 오히려 그냥 입국 심사하는 사람들보다 더 먼저 나왔습니다. 예, 그 백사십사 시간 그 들어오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거는 제가 별도 영상에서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자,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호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게. 아, 여기 샤워장 있고 이렇게 해서 깔끔하네요. 프론트에서 근처에 식당 연대 있냐 그랬더니 그 프런트 직원이 그 본인이 배달을 주문해 주겠다고 하고 있는데 중국인 친구들이 와가지고 그 연식당이 있으니까 같이 가자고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같이 그 식당에 가기로 했습니다. 네, 여기 아, 오자마자 친구들을 사귀었어요. 대만 친구들입니다. 예.
네, 안녕.
니하오, 니하오.
<laughs>
<laughs> 예, 대만 친구들을 사귀게 됐습니다. 아, 이 친구들이 국수를 사줬어요. 예, 그래서 미안하게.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음.
괜찮아.
It's my pleasure.
원래 내일 돌아가는 거였는데 비행기가 태풍 때문에 안 뜬다고 그래서 하루 더 있는다고 해요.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예. 네. 오늘은 그 광푸린 문화유적지를 가볼 생각이에요. 그 구호선 라인에 치바오 수향마을이 있고 그쪽으로 한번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자, 지하철을 타러 들어왔는데요. 어, 보안 검색을 하고 뭐 간단한 뭐 핸드백이나 이런 크로스백 정도는 어, 보안 검사 안 하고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해줍니다. 알리페이에서 교통 큐알 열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교통 큐알 찍으면 그냥 열리죠? 네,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는 십오 호선이니까 어, 중간에 환승을 하고 구 호선 타고 송, 송강대학성, 어, 거기에서 내리면 됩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음. 나갈 때는 알리페이를 열고, 어, 아, 여기 전철역에서 광푸린 유적까지는 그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돼요. 차로, 택시로 가면 십 분, 걸어가면 한 시간. 지금 날씨가 좋아서 자전거를 빌려서 한번 타고 가볼까 하는데 알리페이로 그냥 빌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 이 자전거 괜찮아 보이니까 이거 한번 빌려보겠습니다. 어, 빌린, 빌리는 방법은 그냥 전철 타는 것처럼 똑같이 편한 것 같아요. 알리페이 열고 그 다음에 스캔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시면 스캔 저거 있죠? 거기다 대고 스캔을 합니다. 됐죠? 어, 빌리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이라 약간 그 알리페이에서 이제 인증하고 하는 절차가 좀 있었는데요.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그냥 알리페이에서 하라는 대로 계속 yes yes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한 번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 큐알코드 카메라 스캔으로 이것만 하면 바로 빌릴 수 있는 거예요. 네, 자전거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전거 타고 가니까 날씨도 좋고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예. 아, 편말도 잘 돼 있어서 편말 보고 그냥 따라다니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노란색 트램도 다니네요. 네. 저 트램을 타도 되는 것 같아요. 길도 평지고, 어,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서 아주 쾌적합니다. 재밌네요. 지나가다가, 어, 여기를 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훈뚠하고 샤롱바오하고 저 음료하고 아, 이렇게 세 가지 주문했는데 어, 이십육 점 오 위엔.
嗯，啊，葱油拌面就是茶叶蛋有的啊，
어, 그러면 한 사천 원?
毛血旺有吗？我只吃饭，
어, 싸네요. 어, 잘 찾은 것 같습니다. 예.
应该不了，可能是把它破解了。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훈뚠이고요. 만둣국이죠. 이게 샤롱바오. 음, 맛있어요. 예. 어, 아, 어, 좋네. 어, 국물이 아주 뜨끈하니, 음, 아주 시원하네요. 다음에 샤롱바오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啊，这个拌面看的时候拌面它特色了，对吧？老板是吧？
한쪽을 터트려서
啊，不是一家的，对吧？
어, 국물을 빼야죠. 그냥 먹으면 입천장 다 딥니다. 음, 뜨거워서 국물을 빼서 일단
他借用了一个角落。那你厉害。
아!
对吧？
음, 맛있어요. 음.
作为一个
어, 뜨거워. 진짜 맛있는데. 음. 훈툰도 맛있고 샤롱바오도 맛있어요.
知道我今天回来，后来到呃虹口接我嘛，接我后来我说去看看 我 们一个朋友，他带队训练踢足球。
샤롱바오는 그 팀땡땡이나 딘타이땡 뭐 이런 데보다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잘 먹었습니다. 예. 보시면 클리어. 여기가 체인점이에요. 전, 전국 오백 개 지점 돌파라고 되어 있는데, 어, 맛있습니다. 예. 谢谢你. 아, 다시 광푸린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자전거 타고 오다 보니까, 어, 여기 바로 이제 눈앞에 나타났어요. 예, 광푸린 유적지 독특하게 지었어요. 그 지붕만 남기고 물에 다 잠겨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죠. 아, 이게 자전거가 신식하고 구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록이 있죠? 요 록이 있는 애는 이걸 잠가야 반납이 되는 거고, 아닌 애들은, 저게 없는 애들은 그냥 큐알만 찍으면 반납이 되고. 예. 반납 방식이 두 가지입니다. 아, 경치 좋네요. 어, 입구가 이렇게 다리를 넘어서 올라가는 겁니다. 이쪽에도 경치가 이렇게 좋고요. 아주 좋네요. 근데 보니까 지금 이게 후문인 것 같아요. 저쪽이 정문인 것 같은데 이 걸어가는 거리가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어, 체력 안배를 위해서 다시 나가서 자전거를 타고 가겠습니다. 음. 자전거를 타고 앞쪽으로 왔습니다. 이게 중국 관광지들은 너무 넓어서 예를 들어서 뭐 셔틀버스를 따로 돈을 받고 셔틀버스 표를 판다, 이런 경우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 좋죠? 어. 여기 보면 이제 뭐 이렇게 간식들 파는 것도 많이 있는데 저는 안 고파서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탑 멋있네요. 네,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원궁 관우상이겠죠? 네, 여기는 향을 피워놔서, 어, 연기가 자욱합니다.
예. 이쪽에 이제 아까 그 물 위에 지붕 떠 있던데 그쪽인데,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아까 봤던 그 지붕 떠 있는 건물이 이거예요. 예. 한번 저 안쪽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멋있네요. 특이하게 해놨어요. 여기 또 내려가면 뭐가 있나 본데? 어, 전시관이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내려가면 이쪽에 이렇게 전시관이 있네요. 와, 여기 보시면 어, 멋있습니다. 참 특이하게 지어놨어요. 지금 요 동그랗게 생긴 여기가 저 전시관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고요. 거길 지나오면 이제 요렇게, 음, 앞에 또 보시면 중국이 그 틱톡하고 뭐 그런 거 유행해가지고 저렇게 가는 데마다 선녀 옷 입고 사진 찍는 사람들 많거든요. 좋은 포인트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와, 남자들은 뭐 없나? 그런 거 전통복 입고 있는 남자는 한 명도 못 봤어요. 예. 뭔가 무협지에 나올 만한 그런 옷들 어, 있으면 한번 입어볼 용의가 있는데, 예. 아, 안타깝습니다. 아까 밖에서 봤던 그 관문같이 생긴 그게 여기에 있었네요. 보시면 이렇게 요렇게, 예. 저 뒤에 보이는 게 그 힐튼 호텔이었던 것 같고요. 네. 뒤쪽으로 광푸린이라고 써있는 어, 문이 보이네요. 아, 뒤에 골목으로 들어오니까 아, 이렇게 되게 분위기 있는 골목이 있는데, 아이스크림 집도 있고 이런데? 오, 아유, 맛있겠네. 뭔 아이스크림 집이. 아, 차, 차 집이군요, 차. 아, 예쁘네요, 저쪽도. 네, 예, 골목도 참 예뻐요. 예, 이렇게. 뭐 하시는 거지? 사람들이 모여서 여기다 뭘 하고 있는데, 아, 잉어 밥 주고 있네요. 우와! <gasps> 잉어가,
啊，这一点卫生呢。
잉어한테 손가락 물리겠어요. 어, 잉어들을 굉장히 먹이를 근접해서, 어? 저 고양이나 강아지 밥 주듯이 입에다 직접 넣어주는 수준이에요. 어. 쓰다듬으시는데? <laughs> 음. 쓰다듬어도 이것들이 가만히 있네. 어이, 물렸어, 씨. 야. 어, 좀 아까 쓰다듬다가 물렸습니다. 예. 어휴, 볼 것도 많고, 아, 아주 넓고, 재밌는 것도 많았어요. 예. 밖으로 나오면 맞은편에 이렇게 상점가가 또 있습니다. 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상점가도 분위기 좋네요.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잘 정비되어 있고 식당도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향마을 같이 꾸며놨네요. 어, 이렇게 오고 있죠? 음. 어, 상당히 빠르네. 천천히 가는 줄 알았더니 여기서 보니까 빠르네요. 어. 그렇게 빠른 거였어? 딱 힘들어서 이제 좀 잠깐 앉아서 쉬면서 커피 한잔 할까 싶었는데, 어, 이렇게 케이에프씨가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딤섬집이 있고 여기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전철을 타고 치바오 구진, 예, 치바오 구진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아, 치바오 역에 내려서 어, 엄청 큰 쇼핑몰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치바오 입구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입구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아, 치바오 라오지에라고 써있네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 다 이쪽으로 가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어, 엄청 예쁜, 어, 좁은 길인데 양쪽으로 상가가 있고 되게 예쁩니다. 어, 이름 찾는 거네요. 이거 이름을 찾아서, 어, 팔찌를 만드는 건가? 어, 이쪽에 은세공 하시는 분 계시네요.
오, 강아지. 와, 멋진데? 어. 아, 그 상점 골목을 빠져나오니까 커다란 식당들이 나왔습니다. 아, 식당이 엄청 화려하고 예쁘네요. 음. 어, 양꼬치, 엄청 큰 양꼬치가 있네. 어, 헐. <laughs> 특대 양꼬치. 어, 향기 장난 아닌데? 와. 아, 야경 너무 예쁘죠? 아, 여기도 이 선녀 옷 입고 촬영하시는 분 계시네요. 네. 어디 가나 이렇게, 어, 선녀 옷 입고 촬영을 하는데 조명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전문적이에요. 어, 그냥 찍는 건지 무슨 모델인지 잘 모르겠어요. 음. 야, 경치 끝내주네요. 어, 여기가 포인트네. 야경이 진짜 예쁩니다. 네, 이 밑에 내려와서 보는 풍경도 굉장히 멋있어요. 보시면, 아, 이쪽으로도 길이 쭉 있는데, 어, 일단 직진, 어, 직진해보고, 그 다음에 이 사이드는, 어, 돌아올 때 보거나. 아, 이것은 무엇일까? 돼지 코네? 도톨로. 머릿고기 같은데? 여기는 족발. 저 족발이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아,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요. 두부하고, 어, 만두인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네, 일단 한번 쭉 돌아보고. 네. 여기는 호떡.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음, 뭘까요, 이게? 음. 얘가, 어, 아, 요거는 개구리 고기 같죠? 모양새가. 제가 중국 음식 참 좋아하고 웬만하면 다 잘 먹거든요. 근데 취두부는 살짝 좀 힘들어요. 어, 그 향 냄새가 조금 좋아지기 힘든 냄새.
고량주, 고량주하고 이것도 어, 맛있어 보입니다. 네. 아, 이, 그냥 계란을 이렇게 수란처럼
鸭蛋，对。
鸭蛋. 아, 那它是什么? 저렇게 오리알에다가 이걸 뭘 넣으시네요. 이렇게 넣어서
这什么酱？辣酱、番茄酱、蒜蓉酱啊啊，那这这咸鸭蛋做的，这不是，这不是，这是灌蛋，我们家招牌。
어, 노란자 안에다가 저거를 이렇게 막 집어넣습니다.
现在这个没有了，卖完了啊，今天没了哈。
저게 뭐지 근데?
对，
这是什么呀？ 어, 肉吗？
肉，对，里面肉，猪肉，猪肉，里面加有笋丁、香菇、木耳。
肉。什么肉？猪肉。음. 아, 저렇게.
这个多少钱一个？十六啊，十六，十六一个。对，然后这样做好了哈。
아하. 아, 여기 뭐 한국 사람들 많이 왔었나 보네. 어, 저렇게 꾸미고 있네요. 재료는 오리알이랑 돼지고기라서 부담은 없는데 비주얼이, 어, 비주얼이 좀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개가 있네요. 어, 상해 개인가? 어, 여기는 기원 같은데요? 어르신들 여기서 바둑 두고 계시네요. 아, 이거 그 바둑 두는 기계. 네. 얘가 바둑도 두고 이 지가 돌도 정리하고 하더라고요. 쫑즈라고 하는데 우리로 치면 오방떡과 삼각김밥을 합친 듯한 그런, 어, 간식, 그런 간식입니다. 이 동그란 게 뭔지 궁금했는데 만드시는 거 보니까 저기다가 그 밀가루 저 반죽에다가 안에다가 고기를 넣네요. 吃肉吗? 아, 아, 맛있겠는데? 어. 저거 돼지고기 들어간 거 그거 어, 두 개만 일단 주문해 봤습니다. 아, 나, 어? 십 분? 십 분 기다리라는데요? 십 분이면 좀 오래 기다리는데? 네. 앉아서 기다리겠습니다. 아우, 저... 네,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어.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국물, 국물도 먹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아, 국물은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냥 끓이기 위한 국물이었다. 이렇게 보이네요. 밀가루 끓여낸 마-, 물 맛입니다. 음. 겉에 피는 껍질이 되게 쫀득거리고, 어, 무슨 찹쌀떡같이 되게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음. 독은 맛있네요. 음. 만두랑 개념은 비슷한데 먹는 맛이 만두랑은 달라요. 음. 이 껍데기가, 껍질 제가 추천합니다. <clears throat> 입맛 좀 까다로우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맛있습니다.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요거 요거 예, 하나 먹어볼까요? 음. 一点点。这什么？孜然吗？ 아, 또, 또, 또. <laughs> 네. 음. 아, 맛있어 보여요. 네. 자세 나오죠? 네. 족발 숯불구이를 샀습니다. 네, 이렇게, 어, 먹기 편하게 해주시, 이렇게 싸주셨어요. 음. 그 족발을 숯불에 구워서 양꼬치 양념을 뿌린 겁니다. 네. 맛있겠죠? 네, 먹어보겠습니다. 뜨거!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뜨거워가지고 촬영하면서 먹기 힘드네요. 어, 맛있어요. 음. 예상했던 그 맛. 음. 자, 이번엔 양꼬치 먹어보겠습니다. 양꼬치가 이렇게 있고요. 양꼬치 작은 거 하나 샀습니다. 어, 먹어보겠습니다. 특이하네요. 여기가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구나. 입구에 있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맛도 약간 그 비천양 육포 같은 그런 맛이 나요. 평상시 이렇게 먹던 양꼬치랑은 조금 느낌이 다른데요. 되게 보들보들하면서도 좀 진한 맛이 납니다. 음, 엄청 맛있습니다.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음. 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엄청 걸었거든요. 예, 지금 이 발 무슨 약초물 같은 데다 담갔는데, 아, 너무 뜨거운데요. 예, 발이 익을 것 같아요. 탕, 족탕. 음.